오늘은 요 trail에 한번 와봤습니다. 곰이 나오는가 본데요. 그리고 우리 또 빠질 수 없는 제일 happy한 그 인물 루사와 함께 왔죠. 루사, 라핌한테 hi 해줘. 인사받기도 참 힘듭니다. 우리 행복하신 분은 덩 한번 때리고 올라가십니다. 드디어 LA에 이렇게 숲이 울창하면서 그늘이 많은 trail을 찾아내고야 말았습니다. 지금 좀 힘들긴 한데 초강추. 루사야, 좀 천천히 가, 천천히. 지금 루사는 지금 너무 신나 있으셔갖고 힘듭니다. 얘를 끌고 가는 것 자체부터가 운동인데, 예, 오늘 아주 초자연을 즐기고 계시는 우리 루사님. 루사, 여기 곰 나온대. 어? 맞을 준비가 됐어? 루사, 여기 곰, 루사 곰 나온다는데, 어? 괜찮아? 천천히 가. 천천히.
우루사.
산만 오시면 에너자이저 100만 개를 낀 듯한 이 보스로 올라가십니다. 진짜. 루사, 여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예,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난이도는 애들이 와도 될 정도의 난이도예요. 그래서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데 약간 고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공기가 띵한 느낌이에요. 저만 민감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예. 이런 물소리를 좀 들으면서 갈 수 있다는 어떤 그 trail이 그 LA 근방 쪽엔 좀 없거든요. 근데 여기 파사디나를 지나서 여기 어디였더라? 아마 파사디나 근처일 겁니다. 요 근처로 오니까 야, 이거지 하이킹이. 예? LA는 그냥 땡볕만 막 쫙 들어오고 그냥 우후. 하지만 힘들다. 예. 이분은 그냥 물놀이 나오신 분 같아요.
연가시야.
숙주의 뇌를 조종해서 물속에 뛰어들게 한다는 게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놈이 언젠간 최후의 발악을 할 거란다.
요 폭포가 바로 이 trail의 끝입니다. 제일 짧은 걸로 올라왔어요. 김밥을 사서 김밥 먹고 출발했거든요. 김밥의 모든 칼로리가 뭔가 영양분으로 바뀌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제 아주 <laughs> 주관적인 느낌이랍니다. 곰이 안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곰 나온다는 사인을 받기 때문에 살짝 좀 한번 자연의 어떤 또 이 내셔널 지오그래픽 한번 오늘 나와주나 막 이런 느낌 해주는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1월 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곰이랑 뱀은 동면을 하고 있는 건가요? LA에? 그게 잘 모르겠네요. 지금 날씨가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게 겨울인가 싶을 정도인데 지금 반팔을 입고 등산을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이 LA에 사는 곰들과 뱀은 겨울잠을 과연 자는가? 이야, 애매한데. 지금 여기에 사진 촬영 작업 오신 분들도 있네요. 조명판, 모델. 제대로 완벽한 운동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핸드폰이 다 터지네요. 루사 재밌었어? 루사 하이파이브. 루사 하이파이브. 루사 하이파이브. 안전운전 하라고 하이파이브 안 된대요. 참나. 그래도 땀을 좀 어느 정도 흘리고 돌아가는 느낌이어갖고 아주 좋네요. 아, 그리고 여기까지 들어올라 그러면은 입장권을 내야 되거든요. 이게 10불이에요. 가끔 park ranger가 없을 때도 있으니까. 그죠? 근데 no portable BBQ다. 삼겹살 안 되네. 아, 슬픈데? 근데 가끔 park ranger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꼭 cash를 지참해 오세요. 그래야 봉투에다가 딱 넣고 넣을 수 있거든요. 허! 하이킹 뒤에 이런 상콤한 거 하나씩은 먹어줘야죠. 예. 장난 아닌데? 왜 이렇게 달어? 어? 와, 오늘 이거 타주신 분이 정말 시럽을 아주 가득히 넣어주셨어요. 지금 먹을 때마다 그냥 눈이 계속 커지는 느낌이에요. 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들어봐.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은 큰 냉장고가 있다고 했잖아요. 한마디로 나의 큰 냉장고가 엘리베이터 밑에 있는 거죠. 바로 여기에 제 냉장고가, 신선한 우유도 있고요. 소세지랑 베이컨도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냉장고죠. <laughs> 여기에 pharmacy도 있어갖고 약도 다 밑에 있어요. 심지어 작은 전자제품 섹션도 있어갖고 정말 급할 때는 그냥 나와서 아무렇게나 살 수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딱 이런 데가 있는 게 정말 신기한 거죠.
Remember to grab your receipt. Thanks.
아까 전에 흥부림이 있었는데
그건 나도 마찬가지.
누가 그거 하면은 인싸된다 그래갖고 조금은 더 피곤할 수 있어도 개운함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딱 씻고 밥 먹고 영화 한 편 때리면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 그리고 상당히 좋은 점은 이렇게 딱 자고 나면은 아주 좋은 숙면을 취하게 돼 있죠. 그래서 더더욱 피로가 풀리는 느낌? 간혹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찾은 그쪽 지역이 trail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어떤 거는 다 합쳐서 4마일짜리도 있고 6마일짜리도 있고 이런 것 같던데 거기를 한번 잘 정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주말에는 그리고 이렇게 딱 모든 어떤 그 무게와 진지를 내려놓고 저는 그냥 철없이 놉니다. 그게 아마도 저의 그 피로 풀기 방법이 아닌가 여러 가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영화 보다가 늦어졌습니다. 영화는 장화홍련을 봤어요. 그 OST가 갑자기 머리에 맴돌더라고요. 근데 그 OST를 이제 찾아서 들어봤는데 영화 내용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내용이었더라? 하다가 아, 영화 내용 알 때까지만 봐야지 라고 딱 켰다가 끝까지 봐버렸습니다. 열심히 하이킹을 갔다 왔으면 또 이게 먹질 말아야 되는데 아, 또 밥맛이 너무 많이 돌아갔고 그래도 뭐 일단 잘 먹고 안 아픈 게 장땡 아닙니까? 직딩에게는. 예. 제 영상으로 라팸 여러분들 피로가 좀 풀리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예, 그렇죠. 예. 이게 피로 회복제는 아니다 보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긍정 에너지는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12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아, 요거를 영화를 하나 더 봐야 되나? 뭐 이런 생각에 빠져 있는데 제가 사실 영화 매니아예요. 그러니까 영화를 다 봐요. 영화를 모든 장르를 다 봅니다.
근데 이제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면서 보는데 어떤 거는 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갔구나 약간 이렇게 보는 게 있는가 하면 어떤 거는 스크린 flow를 좀 볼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또 visual effect를 볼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봐요. 그래서 그렇게 보다 보니까 뭐 하나 버릴 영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다 봅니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제 보다가 못 볼 것 같다라는 영화? 그러니까 제가 아마 영화를 보다가 끈 영화, 그냥 중간에 끄는 영화가 몇 편 안 됩니다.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 좀 제일 기억 남는 거는 식스 언더그라운드. 인트로 시작하면서부터 거의 한 초반 7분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어떻게 뭔가 그 screen flow 너무 좋았고 복잡한 액션 나오는데 확실하게 그 뭐랄까 스크린을 딱 잘 잡아갖고 이렇게 보는 사람이 헷갈리지 않고 잘 쫓아가면서 등장인물들 다 소개를 이렇게 봤거든요. 그걸 보면서 그 초반에 확 끌어들이는 느낌 있잖아요. 그거는 최고였습니다. 혹시 아, 요즘에 볼 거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간에 보다가 끈 영화가 기억이 안 나네요. 요즘 최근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역시 그 머릿속에는 좋은 것만 남나 봅니다. 언제나 찾아와 주시는 라팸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있으시면 밑에 구독 버튼 여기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거, 예, 거기 밑에, 예, 그거요. 예. 그거 눌러주시면. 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et's be positive, laugh and forever. 아, 영화를 한 편 더 보기에는 시간이 늦었고 언제나 시간이 부족하네요.